다 막혀있어, 길이. 뭐야? 어? 저 고고 아니야? 저 고고인데? 잠깐만. 이거 고고 아니야? 뭐? 와! 어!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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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오, 미친놈! 오, 깜짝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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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들어오면 Q 눌러. 깨고 들어오면 Q. 어우, 깜짝아, 씨. 미치. 어우, 깜짝아, 씨. 어우. 아, 여기 내려온 이상 이제 못 돌아가는 거 아니야. 점프 버튼 없죠, 이거. 아, 웅크리면 발소리가 안 나? 아! 아, 씨, 깜짝아. 아, 미친놈인가 봐. 아, 깜짝 놀랐네. 아니, 왜 일반인이 놀래켜. 귀신도 아니고. 일반인 아니에요? 아, 여기 둘러봤었구나. 이걸까? 아, 씨, 아, 깜짝아, 씨. 아. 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깬 거 아니야? 아, 저 거울 만지면 돼? 아, 깜짝. 아, 미친 게임, 깜짝아. 아, 씨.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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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잠겨있어. 또, 오, 가면. 우와! 아, 깜짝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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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 놀랐네. 미친 새끼 뭐야? 아, 준내 무섭게 생겼네. 아우, 씨, 깜짝아. 아우, 씨. 저런 애가 있었어요? 방울 준내 흔드네. 아우, 깜짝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무녀자랑, 무녀라고요? 저게 무녀예요?
좆됐다. 이거 어떡해. 아, 뒤에 막았어 지금. 뒤에 못 가게 막았어. 근데 발소리 들려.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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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아니 어쩌라고 어쩌라고. 뒤에 못 가게 막아놓고 이렇게 발소리 들리면 어떡해. 어쩌라고. 아니. 아, 안 울어요. 울진 않고요. 계속 이 소리 들려. 계속 소리가 들려. 나 발견 못하나? 으아! 아, 깜짝아, 씨. 아, 깜짝아. 아, 이러면 어떡해. 아, 깜짝아. 저런 게 있었구나. 어쩌지 다리가 여러 개로. 아, 씨. 아, 나 안내해주는 거야? 오. 오. 왜 갑자기 멈춰? 나 들어가라고? 일로 가면 돼? 오! 아이씨. 일단은, 아, 폭죽을 쓰긴 써야 될 것 같아. 폭죽을 제가 좀 안전할 만한 곳에다가, 여기 구석 정도면 안전하지 않을까? 가자, 가자. 이동해, 이동해. 이동하라고! 이동하라고! 좆됐다, 아씨. 아, 좆됐. 어, 깜짝아, 씨, 미친 새끼. 어! 와, 아, 동화의 꼬리도 써버렸네. 아, 씨, 아이. 아, 둘 다 써버렸네. 아이씨, 깜짝아. 나는 귀신 저 앞에, 아유, 씨, 아유.